넘어갈 수 있겠냐?
반대편에 하수구를 못 넘어간다.
응? 올라갈 수 있겠어? 응? 궁금해. 궁금해, 우리 뚱이가.
호기심 발동.
응? 궁금해, 여기가 어딘지. 어? 아, 여기 멋있는데. 응? 뚱이 궁금해.
하수구가 궁금하나?
<laughs>
<laughs> 조명이 예쁜데.
하수구가 궁금하나 아니면 뭐가 궁금하나 뚱아.
와, 여기가 한 환경이야. 와, 와, 여기 봐봐.
오! 와, 방금 뚱이 올라갈 뻔했는데.
아빠한테 가려고 지금 머리 쓰고 있다.
<laughs> 점프!
응?
와, 뚱아,
아빠한테 가려고. <laughs>
재미 안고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래? 뚱이 안고.
이게 사람인데 약간 뚱이.
안고.
우와.
안고 한번 들어가 볼래? 오케이. 자, 가자. 응.
아이고 무거워라 뚱아.
오케이. 뚱아, 여기 어딜까? 뚱이 여기 어딜까? 아, 멋있다, 그지? 응? 여기 어디야, 뚱아? 에이, 신났어, 오늘, 뚱이가. 에이? 응.